이거 제가 먹어야겠는데?
네.
저 열 진짜 많거든요. 지금도 열 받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스타 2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송하늘 자매를 모셨습니다. 우리 직접 한번 인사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카드의 24살 송하늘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파스타 두 번째 시간으로 티에 대해서, 또 특별히 하늘 자매가 티 사업을 이렇게 좀 작게나마 잘 열심히 하고 있는데, 티에 대해서, 차에 대해서 한번 좀 나눠보고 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첫 질문, 티 사업을 지금 부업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티 사업을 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지.
티 사업은 제가 한 20살 되고 나서부터 차를 좀 자주 마시기 시작했어요. 원래 중학교 때부터 불면증이 좀 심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20살에 차가 좋대서 차를 먹기 시작했는데 처음 접했던 차가 캐모마일 차였어요. 그게 불면증에 좋다고 해가지고 맨 처음에 먹기 시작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티를 맛으로 먹나요?
네, 맛으로도 먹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연하니까. 그리고 저는 커피를 그때 당시에 많이 먹지 않아서 그런 맛이 오히려 좀 잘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진짜 심신 안정이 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마시고 나서부터 잠을 일찍 잔다기보다 편안하게 잔 것 같아요.
음,
늦게 자더라도 숙면을 하는 느낌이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좀 궁금해져가지고 차가 이런저런 차를 마시기 시작하다가 알아야지 이제 마시잖아요.
음, 음, 음,
불면증이 안 좋은 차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조금씩 공부하다가 마시다 보니까 그걸 썩히기 싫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자격증 따서 하자 해가지고 자격증 따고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스토리가 있네요.
네.
방금 자격증도 있다고 했는데 무슨 자격증이죠?
그냥 그 국가에서 인정한 일반 자격증이긴 한데 꽃차 소믈리에 자격증이라고 한국 꽃차협회에서 따는 자격증입니다.
어, 여기 가까운데 소블리에 있는 건 소믈리에 무슨 뜻인가요?
소믈리에요?
네.
그냥 이제 자격이 주어진 거죠. 전문가.
그래, 아무튼 네이버 검색해 보시기를 좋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사업하고 있는 그 이름이 있는데 하늘 N 맞죠?
네, 하늘 N.
그게 뭐 어떤 의미가 어떤 뜻이 있는지.
저도 맨 처음에는 여러 의미를 가졌었는데 지금 기억나는 거는 하늘 N 있잖아요. 뭐랑 뭐랑 할 때 뭐뭐 and라고 하잖아요.
And.
네. 근데 그거를 N 표시를 같이 하잖아요.
네.
그거를 해가지고 이제 하늘 N 뭐 장미꽃 이런 식으로 해서 수식어를 붙여가지고 애초에 하려고 하늘 N만 일단 해놨었어요.
어, 어, 음,
그래서 한 가지 꽃차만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공부하고 여러 개를 또 하고 싶어서 그냥 뭐 수식어 안 붙이고 하늘 N만 딱 하게 됐습니다.
아, 아, 그 하늘 N에서 혼자 이제 사장님이죠? 혼자 다 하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구하고 어떻게 작업해서 어떻게 고객들한테 배송되어지는지 좀 진행 과정에 대해서?
네, 혼자 하고 있어요. 제가 거래하는 농원이 있기는 한데 이제 한 꽃을 정하고 처음에는 샘플을 먼저 시켜요. 100g, 200g 해가지고 배송이 잘 오는지 꽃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하고 이제 업체를 딱 정하면은 한 달에 한 번에서 세 달에 한 번 이렇게 예약금식으로 보내드리면 꽃이 딱 피면은 바로 따서 저한테 먼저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거래를 하는 편이고 제가 좀 주로 더 신경 쓰는 꽃차들이 있어요. 메리골드나 아니면 좀 큰 잎의 꽃 종류들은 농약을 안 쓰다 보면 벌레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환경이나 이런 거를 잘 보고 와야 돼가지고 초반에는 농원을 정할 때 직접 가기도 했거든요. 좀 멀리 시골도 혼자 가고 <laughs> 그랬었는데 이제는 아는 분 소개로 좋은 곳도 그냥 찾아보고 해가지고 직접 가지는 않고 직접 따고 싶을 때는 간 적도 있습니다.
뭐 우리는 그냥 타서 <laughs> 마시는 거지만 그 수입 과정이 섬세하고 까다로운 것 같아요.
<laughs> 네.
좋은 품질의 제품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꽃 중에 무궁화도 있나요?
네, 무궁화 꽃도 차로 마셔요.
그러면 거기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차 사업을 하고 있는데 차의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차의 매력은 일단 다양하고요. 효능이 또 다 달라서 골라서 마실 수 있는 점도 있고 그렇게 다양하다 보니까 블렌딩을 하면은 또 맛이 다르고 향도 다르고 색도 달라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티를 좀 마셔볼 텐데요. 뭐부터 좀 맛을 볼까요?
일단 요게 작으니까 요거 먼저.
이거 마늘인가요?
아, 이거는 <laughs> 마늘이 아니고요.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마늘 5개. 네.
네, 마늘이 아니고 네, 홍화라는 꽃이고요.
마늘 4, 5개 같네요. 네. 홍화.
네, 홍화꽃. 이게 좀 흔하지 않은 꽃이어가지고 이게 판매 자체가 사실 안 돼요.
네. 네. 안, 안
이게 재배나 아니면 판매 자체가 사업자를 내서 그렇게 하는 거는 안 되는데 개인적으로 만들고 판매하는 거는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거 하늘앤 메뉴에는 못 올렸고 서비스 티로 드리거나 제가 마시려고 이거를 작업을 했는데 매운 향이 나거든요.
아, 어.
향을 맡으시면. <laughs>
저는 커피를 좋아하는데 티의 세계는 제가 아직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 이게 그건데? 뭐라 설명을 못하겠어요. 이게 뭐가 있는데 설명을 못하겠네요.
아, 우선 네.
마셔보면 알겠죠? 네.
이게 봉오리가 다 피지 않은 꽃을 사용을 해가지고 되게 진하게 우려나와요. 그래서 하나를 잔에 두고 얘는 지금 카페인이 없어가지고 부담 없이 언제나 마실 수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매운 향이라 했잖아요.
네. 뭐 신라면 정도.
꽃차 치고는 맛이랑 향이 강한 편이에요. 강도사님은 이제 커피를 좋아하시니까 세지 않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좀 센 편이어가지고.
네, 좋아하긴. 네. 아, 그렇죠. 색은 점점 진해지네요.
네.
그리고 비 오는 날보다 비가 오지 않은 건조한 날에 차를 우리면은 더 빨리 우러나요. 아무리 만들어 놓은 것도 습한 날에는 그 습기를 좀 머금거든요. 우릴 때 확실히 건조한 날에 우리는 게 더 빨리 우러나요.
이게 티가 너무 많아서 몇 개는 미리 좀 우려 놓을게요. 장미입니다, 여러분. 장미. 우리가 생각하는 장미랑 좀 다른데 몇 알 넣는 거죠?
근데 머그컵에 보통 많이 우리시니까 아빠 수저로 한 숟갈 반 정도?
하는 동안 저는 홍화꽃차 맛을 보겠습니다. 저한테는 엄청 그냥 되게 좋아요. 들이키기에 딱 좋은. 이거는 효능이 뭔가요?
얘는 일단 카페인도 없고요. 혈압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소염 작용에도 도움이 돼서 몸 안에서 일어난 염증을 완화시키는데, 그리고 열을 낮춰줘서 여름에 마시기에도 좋습니다.
이거 제가 먹어야겠는데?
네.
저 열 진짜 많거든요. 지금도 열 받아요.
<laughs>
자, 홍화꽃차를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미꽃 우리고 있습니다. 장미꽃을. 이거는 되게 색깔이 안 진해지네요.
네, 장미꽃이 아무리 빨간 거를 써도 빨간색으로 차가 안 나와요. 지금 냄새를 맡으시면 장미향이.
이거는 진짜 향이, 예, 장미 향이 그대로 올라와요. 와, 이건 진짜 향이 제대로다.
그죠?
이거는 색깔은 진짜 그냥 아까보다 더 연한데 장미꽃 향이 진짜 많이 올라와요.
맞아요.
그럼 장미꽃의 효능은 뭐가 있어요?
장미꽃은 일단 제일 많이 알려진 게 갱년기 오신 어머님들한테 제일 많이 추천을 해드려서, 특히 어머님들한테 좋은 게 스트레스 완화에 일단 좋고요. 갑자기 올라오는 열을 또 낮춰줄 수가 있고 <laughs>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줘서 심신 안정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에도.
여자에게 좋은 거네요.
네, 여자한테 더 많이 좋고 남자가 먹어도 좋아.
장미꽃차를 먹어봤고요.
그 다음 뭘 먹어볼까? 이게 카네이션 꽃차거든요.
카네이션?
네.
어버이날 때 다는 카네이션.
네네, 그 카네이션. 그거를 한번.
카네이션 또 처음이네요.
그 꽃차는 항상 끓는 물을 부으셔야지 효능이 다 빠져나오니까.
이게 지금 카네이션 차라고 하면 되나요?
네, 카네이션 꽃차.
자, 카네이션 차가 다 우려진 것 같아요. 그쵸?
네, 다 우려졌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네, 얘는 색이 그래도 좀 이쁜 편이에요.
이거 색이 이쁘네요, 진짜.
로즈골드색.
그쵸, 로즈 골드 맞아요.
로즈골드색.
카네이션 차입니다.
그 곡물차 같은 거 있잖아요. 보리차라든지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구수한 맛이 되게 많이 나는 꽃차여서 부담 없이 물처럼 드실 수 있어요. 카네이션 꽃차는 방광염이나 요도염이 있으신 분들한테 좋아서, 그리고 눈을 맑게 해줘서 네. <laughs> 밤에 드시고 자면은 좋습니다.
카네이션 차, 구수한 카네이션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꽃차인데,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아카시아 꽃차입니다. 네, 아카시아.
아카시아. 동시에 메리골드. 이게 색깔이 저는 이쁘네요.
네.
이거는 그냥 물색이네요.
네, 물색.
물색. 아카시아 꽃차. 자, 제가 먹어볼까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투명해 보이는데 향이 은근히 강해요. 단맛 향이 느껴져요.
맞아요, 맞아요.
단맛.
맞아요, 맞아요.
껌물 같이?
맞아, 맞아.
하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단 거 땡긴다 하면은 커피 말고 차라리 이거 드시는 게 더 나아요. 부종에도 좋아서 붓기 좀 많으신 분들 드시고 자면 좋고요. 기관지에도 좋아서 좀 목 아플 때 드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메리골드 국화차의 종류라고 합니다. 국화의 종류 먹어보겠습니다.
연하죠. 지금 더 우러났어. 끓는 물이 아니어서.
이게 지금 뜨거운 물, 끓는 물에 해야 되는데 이거 좀 식은 물에 해서 맛이 덜 나요 지금. 근데 저는 이거 먹어본 것 같은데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메리골드 이거는 효능이 뭐가 있나요?
일단 눈에 가장 좋아서 그 루테인 영양제 사드시잖아요. 거기 원료로도 많이 쓰여요.
눈에 좋다.
네네, 눈에 가장 많이.
자, 지금까지 5가지 꽃을 먹어봤습니다. 자, 이제는 이거는 티가 아니라 이건 뭐죠?
이거는 트리플 베리라고 해서 블루베리, 블랙베리, 라즈베리 이렇게 세 가지 베리 종류가 들어간 청이에요. 어우.
트리플 청 에이드죠? 라즈베리, 블랙베리, 블루베리. 진할 것 같아요. 색깔만 봐도.
제가 레몬은 근데 많이 넣어서.
왜 이렇게 새콤하죠?
<laughs> 제가 레몬을 많이 넣었어요. 너무 달아서. 이건 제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한 뒤끝이 없는 그런 청량함입니다. 그러면 카페인이 제일 없는 차가 뭐가 있죠? 밤에 저녁에 카페 가서 커피는 너무 카페인이 많고 부담 없이 티를 먹고 싶은데 티에도 또 카페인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좀 그걸 피하려면 어떤 걸 먹으면 좋으려나?
캐모마일이랑 레몬 마테, 레몬그라스. 근데 이제 가공 도중에 카페인이 생기는 거거든요. 발효를 하고 공장에서 어떻게 가공 처리를 했냐에 따라서 카페인이 생기는 거여서 어떤 브랜드냐에 따라서도 좀 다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차 사업을 이제 혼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떤 목적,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은지.
저는 우선 최종 목표는 티 카페를 차려서 특히 한국 꽃차를 좀 많이 살리고 싶어요. 우리나라가 어쨌든 사계절이 아직까지 뚜렷해서 여러 종류의 꽃이 나오는데 이렇게 선물용으로만 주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맛도 향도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그거를 좀 살리게끔 카페를 차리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티 전문 카페를 이제 또 차리고 싶고 한국에 있는 꽃차, 다양한 꽃차를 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하늘이와 우리 티에 대해서 마시면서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 그래서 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별로 즐겨 마시지 않는 분도 계실 텐데 티가 우리 건강에 좋은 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드셔보시고 나에게 맞는 것, 맞는 티를 주문하셔서 한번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늘 자매 같이 이렇게 조촐하게 했는데 항상 마지막 소감입니다.
<laughs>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카페를 많이 못 가셔가지고 집에서 뭐 티가 아니어도 좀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차 종류를 많이 드시는 걸 좀 권장을 해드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좀 카페인에 취약해진다는 소리를 제가 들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서 커피보다 차를 드셔보시는 거를 많이 권장을 합니다. <laughs> 아, 저도 커피를 좋아하지만 내 몸을 생각해서.
도파민에 몸을 생각해서는 좋게 생각하고 즐기면 좋은 티 문화를 또 각 가정마다 이렇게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 아무튼 오늘 파스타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 많이 즐거우셨는지요? 네. <laughs> 이제 그 다음 주 3회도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은 시청과 좋아요와 또 구독 <laughs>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늘이 하고 있는 사업 하늘엔인데 어떻게 하면 뭐 구입을 할 수 있죠?
인스타로만 지금 하고 있고요. 곧 다시 네이버 스토어 앱으로 해가지고 네이버에 하늘엔 치면은 제품이 아마 뜰 거예요. 하늘
하늘엔 인스타그램에서 치면 그 DM으로 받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연락하셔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김태진, 예, 감사합니다.
송하늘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재밌다.